네, 반갑습니다. 팔월 오일 화요일 아침 시장입니다. 자, 다우지수가 일 점 삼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정도 상승 마감하면은 또 기분이 좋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 주가도 같이 오르겠구나, 이 생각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요즘에는 이제 좋다고 해서 무조건 다 따라가는 건 아니고, 또 나쁘다고 해도 또 그것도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뭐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흐름을 좀 보고 그 이후에 나타나는 형태의 모습들이 중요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음, 가장 중요했던 재료는 일단 뭐 고용 쇼크, 그 얘기 때문에 주가가 지난 주말에 하락세를 좀 보였었는데, 어, 고용 쇼크가 일어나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경기 침체 우려감이 좀 있죠. 그러다 보면 이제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 요 전체적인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미국 증시가 반등세로 크게 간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주가를 끌어올린 이유는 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요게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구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어, 또 설레발을 치는 것은 아닌지 살짝 걱정은 됩니다만, 아무튼 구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될 명분이나 또는 그 시기, 이런 부분들이 대체적으로 좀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구월 달에 금리 인하할 것으로, 어, 예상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가장 먼저 수혜를 받는 애들이 기술주 어, 쪽이죠. 그래서, 어, 기술주들의 반등이 일어나게 되면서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상승이, 아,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리를 인하하게 된다라면은 은행주나 금융주 쪽에는 조금 악재 요인이 될 수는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또 같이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 내용이긴 하겠습니다만, 음, 기술주들이 일단은 치고 올라가서 시장 자체를 끌어올리게 된다라면 시장 분위기는 조금 더 나아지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보시면 엔비디아가 급등한 모습이 일어나게 됐죠. 자, 미국 증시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나스닥이 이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는 등 일제히 랠리하자 엔비디아가 삼 점 육 퍼센트 급등하는 등 대부분 반도체주가 랠리를 보였다. 자, 여러분, 네, 나스닥, 여기 지금 기사가 잘못 써진 거죠. 나스닥이 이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랠리를 하자 엔비디아가 급등했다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엔비디아가 삼 점 육 퍼센트 급등하면서 나스닥이 올라간 거죠. 네, 시장이 올라가서 엔비디아가 올라간 게 아니라 엔비디아가 올라가서 시장이 올라간 것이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올라간 이유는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기술주들에게 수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이야기고요. 엔비디아는 백팔십 달러를 기록했고요. 사상 최고치를 다시 경신하게 되는 겁니다. 장중 백팔십 달러를 돌파한 적은 있지만 마감가, 즉 종가 기준으로 백팔십 달러를 찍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음, 그 다음 에이엠디도 올랐고요. 네, 마이크론, 브로드컴 전부 다 강세를 좀 보였네요. 퀄컴만 조금 내렸고요. 대체적으로 다 올랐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네, 하이닉스나 삼성전자에게도 기대감이 좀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생각도 같이 들 수는 있겠네요. 자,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음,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이 구십사 퍼센트다. 와. <laughs> 자, 뭐 그동안 이제 금리 이야기 나올 때마다 계속 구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말씀 좀 드렸었지만, 생각보다, 어, 이, 뭐라 그럴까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높아졌네요. 음, 고, 이 고용 지표가 나쁘게 나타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나왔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좀 나온 것 같아 보이네요. 그죠? 어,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는 일 일날 일제히 하락했는데 오히려 이 고용 보고서가 나쁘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를 앞당길 것이다. 실업률도 지금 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거 비농업 부문에서의 어떤 고용 일자리 수도 많이 줄어들고, 그래서 고용자 수가 크게 줄어들었다라는 부담감이 좀 있었죠. 음, 이렇게 된다라면은, 네, 뭐 금리 인하가 됐을 때 일단 기술주 중심의 포지션들은 당연히 어, 좋은 형태로 진행이 됐을 것이고, 네, 오늘은 반등하는 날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모습이 좀 있었고, 자, 근데 여기 이 리서치 최고 투자 전략가는 반등하는 날, 그리고 주가는 하락 후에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바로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 상승으로의 어떤 전환점이 계속 가는 것이 아니라 어, 그냥 기술적 반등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음, 뭐 그런 형태였던 것 같아 보이고요. 네, 또 다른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요 뉴스 한번 볼까요? 네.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은 요 쿠글러 이사의 사임 발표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왜냐면 연준 내에서 가장 매파로 분류되던, 어, 그런 인사였는데 이 사람이, 어, 사임을 밝혔죠. 그래서 나 더 이상 못 해먹겠어. 네. 왜 못 해먹겠다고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이 쿠글러 이사가 사임, 나 안 해, 이렇게 하고 나가버렸어요. 그렇게 되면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인사를 지명을 해야 되는데 당연히 금리 인하를 지지하는 비둘기파 이사를 충원하게 될 것이다. 자, 그렇게 되면은, 네, 매파가 사라지고 비둘기파가 들어온다. 금리 인하에 반대하는 사람이 사라지고 금리 인하에 찬성하는 사람이 들어온다. 자, 표가 한 술, 한, 한 표 더 늘어나게 된다라는 식으로 가는 거죠. 음, 그리고 소수 의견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네, 금리 인하 이제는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식으로 소수 의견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일단, 네, 어, 연준이 이 전부 다 의견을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네, 구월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거 아니겠느냐라는 식으로 얘기가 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긍정적인 요소가 되죠. 음. 근데 전체적으로는 지금 조정에 대한 부분들하고 또 반등이 나가는 부분들하고 네, 두 개가 서로 이렇게 갈라져 있다라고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부에서는 네, 주가가 어, 조정을 받기 위해서 일시적 반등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네, 상승이 유지되고 있는 것이고 지난번에 하락이 일시적인 하락이다. 뭐 끝나봐야지 않은 거죠. <laughs> 네, 끝나봐야지 않은 거고 계속 이어지진 미지수다라고 되어 있는데 네, 어, 상호 관세 부과를 이제 팔월 팔일 날 본격적으로 시행한다고 얘기가 나왔죠. 원래는 팔월 일일 날 이라고 했는데 또 일주일 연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월, 팔월 팔일부터 어, 이 상호관세가 시작이다라고 되어 있어서 음, 막판 무역 합의 발표에 대한 가능성, 그 다음에 다른 기업들의 실적들 이런 것도 나와 있어서 아직은 불안정한 위치들이 좀 있는 것 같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팔월 폭락장 또 재현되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죠? 네, 성투사가 <laughs> 제가 네, 지난 주말에 올려드렸던 그 영상 내용인데 이게 기사로 나와버렸네. 네. 자, 이제 보시면 팔월 달에는 주가가 좀 대체적으로 좀 내렸다 이거죠. 이천칠 년 이후에 팔월 코스피 상승 확률은 삼십구 퍼센트에 불과하다 라고 되어 있고요. 어, 지난해 팔월 폭락장이 일 년 만에 또 재현되는 것은 아니냐라고 우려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 원인은 관세 협상, 정부의 증시 관련 세제 정책 후퇴, 연준의 금리 인하 지연 등등이 겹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고율관세 정책이 이제 본격화되면서 어, 실제적인 이제 경제 스태그플레이션 이 우려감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 음, 일단 이런 것들은 다 가십거리죠. 네, 팔월에는 떨어진다. 이런 것들은 꼭 정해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도 그 제가 영상 만들어주면서 어, 설명을 드렸지만은 가십거리로 보셔야 돼요. 네, 가십거리로. 어, 무조건 팔월은 폭락이니까 떠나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실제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들에 대해서 뭐 기업들 실적 발표 이후에 나타나는 모습이라든지 등등의 얘기된 얘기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셔야 되는 거지, 이게 절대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좋습니다. 네, <laughs> 큰일 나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음, 또 볼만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요거 이억 오천만 달러 날린 라스베이거스 리조트 투자, 요거는 옛날 옛날 있었던 거고, 이게 신한투자증권하고 음, 하나증권 뭐 이렇게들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리조트에 투자했었던 돈을 하나도 돌려받지 못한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던데, 아, 참 이 메자닌에 대한 이야기가 또 그, 이거 예전에 나왔던 얘기가 아닌가? 네, 그죠. 그래서 뭐 소송 들어간다 뭐 그런 얘기인데 우리랑은 별로 관계 없는 거라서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테슬라는 머스크가, 일론 머스크가 급여 삼백억 달러를 승인했다. 자, 이게 뭐냐면 스톡옵션을 또 준다라는 얘기가 됐습니다. 이게 무려 사십일조 원이라고 합니다. 네. 대체급여를 승인함에 따라서 어, 테슬라 주가가 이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테슬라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네, 이 년 정도 더 어, 테슬라의 씨이오를 맡아줘라. 그러면은 이제 이 스톡옵션을 주겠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나온 거예요. 음, 지금 오백팔십억 달러의 머스크 급여안을 복원하기 위한 법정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데, 요것을 네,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이번에 다시 이제 또 줄게 라는 식으로 이제 삼백억 달러 규모의 대체급여 프로그램을 승인했다. 자, 재밌는 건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이제 이 씨이오에 집중을 하게 하면서 테슬라의 주가 하락을 좀 방어해주면 어떻겠느냐 라는 식으로 얘기가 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 주주들은 일론 머스크에 대한 충성도가 높아서 급여안은 무난하게 승인을 받을 것이고, 어, 그리고 테슬라는 이제 일론 머스크의 그런 집중적인 관리 속에서 다시 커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조금 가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나온 거다. 그래서, 어, 테슬라가 지금 이 퍼센트 정도 상승세를 보이면서 마감이 됐는데, 음, 테슬라가 네, 요즘에 보면 에이아이의 진심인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뭐 전기차 배터리 쪽도 한국 기업들 많이 컨택하고 있는 모습들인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일론 머스크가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나라랑 같이 계속 협력을 계속 이어가게 된다라면, 네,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네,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일론 머스크가 삼성전자의 그 대규모 수주 공급, 그 공급 계약에 따라서, 어, 한마디 덧붙인 게 있었잖아요. 어, 지금은 그 정도, 네, 이십이조 원 정도의 규모지만 실제로 생산이 시작이 되고 나면 더 많은 규모가 될 것이다. 즉 이십이조 원은 최저 수준이다. 네, 놀라지 마라. 뭐 이렇게 <laughs> 얘기가 나온 거고, 그 규모를 실감하게 하는 것이 네, 무지막지한 그런 에이아이 칩의 확보, 오천만 개 이상 확보한다고 말씀, 말했었잖아요. 그리고 휴머노이드 시장, 즉, 어, 인간형 로봇을 만드는 쪽에 더 이 capa를 키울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거기에 에이아이 칩이 들어갈 것이다. 야, 이 어마어마한 야심입니다. 이게 돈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짓이긴 합니다만, 네, 어마어마한 야심을 키웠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지금 우리나라랑 밀접하게 또 관계되어 있고, 삼성전자가 거기에 수혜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런 형태.
아, 에이아이 삼 대 강국 정부 개편안 담, 담겨 있다. 근데 제대로 잘 할라나 모르겠습니다. 네, 에이아이는 알고 하는 거겠죠? 네. <laughs> 라고 생각이 드는데, 네. 어, 이번에 뭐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뭐 이렇게 뭐 발전시킨다 어쩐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이미 다 하고 있는 거를 그냥 그렇게 가는 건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어, K 컨텐츠, 이거 전부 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그런 뭐 그런 캐릭터잖아요. 뭐 캐데몬? 네. 캐데몬이라고 해야 되나? 데몬 헌터스? 네. 하여튼 뭐 그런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쪽에서 나오는, 음, 그런 형태. 일단 뭐 그런 부분들은, 어, 일단은 지금 알아서 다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에이아이 쪽에서의 어떤 기술적 발전이라든지 또는 그것을 실질적으로 현금화 시킬 수 있는, 즉 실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그냥 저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뭐 좀 더 도와줄게 라는 부분은 아닌 거라 생각해요. 컨텐츠 산업에 대한 그런 발전. 지금 기업들이 잘하고 있는 거잖아요. 정부가 숟가락 얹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좀 있고요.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잘 해야 되는데, 에이아이를 써보지 않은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네, 어, 그, 하고 있지는 않겠죠? 네. 지난번에 보니까 국정에서, 그 국회에서 뭐 이야기하고 청문회 하는 거 보니까 챗 지피티 공부하러 갔다 왔다 뭐 이런 얘기들 그때 한참 돌았었잖아요. 챗 지피티를 공부하러 갔다 왔다. 근데 챗 지피티의 버전이 지금 몇인지도 모른다. <laughs> 그, 그런 사람들도 많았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정책을, 네, 하기는 좀 그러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있긴 있던데, 아무튼 뭐 그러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되겠죠? 네. 아, 그런 부분이 좀 있고, 어, 이거는, 이거 한 번 더 볼게요. 어, 한국 인도 태평양 지역의 집단 안보 구축 주도해야 한다라고, 어, 이야기했는데, 이런, 아, 제언이 나왔다. 네. 지금 이거는 그냥, 네, 그런 거고, 트럼프가 얘기한 건 아니네요. 트럼프가 만약 얘기했다 그러면은, 네, 돈 더 내라 라는 식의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뭐 방산주 쪽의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었는데, 요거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넘어가고요. 음, 그리고, 어, 뭐 지금 볼만한 뉴스는 뭐 특별한 건 없네요. 그죠? 팔란티어의 에, 매출이 십억 달러 돌파하면서 시간에서 급등하고 있다라는 거, 소프트웨어 업체. 네. 어, 에이아이 쪽이죠. 에이아이 쪽에 뭔가 기술주 이쪽 계속 관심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자, 미국발 엘엔지 훈풍 타고 케이조선 수주 행진 이어간다. 엘엔지에 대한 부분들, 이거, 어, 엘엔지를 구매하는 그 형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엘엔지선 운반선 수요가 다시 늘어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그쪽 프로젝트가 커지게 되면, 네, 뭔가 이제 팔아먹기 위해서 그 배가 필요할 수는 있겠죠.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엘엔지선 관련한 부분들, 네, 한국조선해양이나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이런 종목들이 나오지 않겠냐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뭐 일단 군함 쪽으로 더 집중을 해서 보셔야 되기 때문에 한국조선해양이나 삼성중공업, 어, 요 정도가 수혜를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뭐 현대미포 같은 경우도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네, 대기업 쪽 중심으로 먼저 보시는 게 맞겠죠. 뭐 물론 현대미포가 작은 기업은 아닙니다만 이제 구분으로 진다면 이건 약간 중소기업 정도로 나오죠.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엘엔지선 같은 경우는 고부가가치 선박이라서 굉장히 기대감이 좀 있어요. 근데 음, 지난번에 이미 수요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이슈를 가지고서 엘엔지선이 또 증가할 것인가, 어, 수주가 또 증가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예전에 이미 네, 수주를 냈단 말이에요. 그게 그 수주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선박 교체 주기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지나가는 형태라서 예전만큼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엘엔지선에 대한 어떤 수요 폭증에 따른 그런 조선업에 대한 기대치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또 이런 얘기 나오면 야, 그거 그때도 그렇게 한번 터졌잖아. 이번에 터지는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생각하시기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좀 있네요. 참고하시고요. 네. 세제 개편 충격에 배당주가 와르르 무너졌다. 저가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 이 저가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말 자체가 좀 잘못됐죠. 고점에서부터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인데 이걸 고점보다 싸다는 걸로 이제 저가 매수 기회로 삼는다는 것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건 저가 매수가 아니라 조정시 매수인 것 같지 않나요? 네. 저가 매수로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한 번씩 체크하셔야 되고요. 어, 지금 이 세제 개편안에 대한 부분들이 일단은 어, 조금 실망이죠. 네. 지금 삼억 원 초과는 삼십오 퍼센트, 어, 이 세율을 부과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뭐 대체적으로는 이천만 원에서 삼억 원 안쪽에 배당 이, 받는 걸로 안으로 들어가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적용이 되는 그런 기업들이 조금 제한적이다라는 부분도 좀 있었고, 제한적이면서도 이제 세금을 더 많이 내게 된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는 네, 수혜를 입기가 좀 어렵죠. 근데 증권사들은 뭐라 그래요? 네, 이런 조정 국면을 저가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 조정을 많이 받으면 저가 매수 기회가 되죠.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내려온 지 얼마 안 되는 상황에서 저가 매수 기회를 이야기하기는 조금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죠? 네.
어, 뭐 기술적 반등은 나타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왜냐면 고점 대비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빠졌다. 뭐 십 퍼센트만 넘어가도 기술적 반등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어, 글쎄요. 네, 지금, 지금 위치가, 네, 증권주, 금융주 섹터 쪽에, 어, 저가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네, 이거 좀 애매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제, 어, 지주사라든지 또는 이제 은행주들, 이런 종목군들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좀 나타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좀 이 부담 요소를 좀 느껴서 이런 방어형 기사를 좀 쓴 것 같은데, 그동안 올라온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 정도까지는, 어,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되겠죠. 계속 주가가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음, 주가가 필요한, 어, 조정을 받고 나면 또 다시 반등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어, 지금 벌써부터 이런 기사를 내보낼 필요는 없지 않나? 네, 지금 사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되면 지금 사라라는 이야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 부분도 체크하시고요. 네. 음, 자, 그 다음에 어떤 걸 또 볼까요? 이제 거의 다 봤네요. 네. 거의 다 봤고, 음, 특이한 건 없는데, 그죠? 네, 특이한 뉴스는 없는 것 같아 보이고, 어, 요거 하나 더 볼까요? 삼천육십? 제가 제시한 거잖아. 이거 지금 이상하다. 이제 내가 한 얘기들이 기사로 나왔어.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이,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요, 제가 뭐 이 지수 포인트에 대한 지지선이나, 물론 이제 또 누구나 똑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그죠? 어, 같이 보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네, 그 다음에 아까 전에도 그 방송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은 팔월달 폭락하는 거, 그거 제가 먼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그게 뉴스로 나와. 이거 뭐야? 보고 있는 거야? 네. 자, 팔월에서 시월까지 조정 양상이 나올 수도 있다. <laughs> 그래요. 똑같은 거. 네. 서머랠리 이후에 휴가철 영향으로 인해서 팔월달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 이 분석을 또 이렇게 또 해놨어. 옛날 거 자료까지 해가지고. 너무 비싼데. 네. 보고 하셨던 건 아니겠죠? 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는, 어, 삼천육십까지 하락할 수도 있고, 최저점을 예측하면 이천구백육십이다. 이거 나랑 너무 똑같이 얘기했는데. 아하, 그래요. 네. 물론 이제 뭐 사람들이 보는 관점들은 비슷하기 때문에, 네, 어, 이런 거는 뭐라고 하긴 좀 그렇겠습니다만, 자, 여러분들 제 우리 성투사 시황을 더 열심히 들어야 되는 이유가 이게 있죠. 사람들보다, 시장보다, 증권사보다 먼저 앞서서 말씀을 드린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말한 게 기사가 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야, 이렇게, 야, 이렇게 너무 똑같이 나온 거 아니야? 근데 네.
기사가 네, 이렇게 된 거요. 네. 요 지금 내용이 너무 똑같은데, 네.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까지 저점을 찍고, 네, V자 형태로 반등한다. 이 뭐, 그 증권사 이야기를 그대로 따라서 썼다, 기사로 만들었다라고 하긴 합니다만, 음, 너무 제가 얘기해 드린 것과 비슷하게, 어, 잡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네, 어, 재밌네요. 네, <laughs> 좀 재밌는 내용이 됐어요. 그냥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었어! 어, 라는 거 아닐까? <laughs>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네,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 네, 마지막 기사까지 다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미국장 분위기가 좋으면 일단 반등이 가능해 보이고요. 반도체 쪽에서 움직임이 좋게 나오게 되면 더 괜찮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기대감 가지고 한번 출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증시도 올라간다. 그 부분 또 여기서 반도체 쪽 종목들이 같이 쑥 성장하게 된다면 더 좋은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장이 조정이 나오게 됐을 때는 조정에 대한 부분들을 또 대비하고, 우리는 지금 리스크 관리를 통해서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네, 시장이 그대로 올라가게 된다면 그 현금을 또 상승 쪽에 베팅해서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나올 수도 있는 조정에 대비해서 차익 실현과 함께 현금을 가지고 있는 거 나쁜 전략이 아닙니다. 그냥 주식을 가득 가지고 있으면서 올라가기만 바라고 있으면 마음이 불안하죠. 주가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느 정도의 완급 조절, 그렇다고 뭐 주식을 전부 다 일괄 매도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완급 조절을 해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때 조금 더 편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또, 네, 즐거운 출발, 즐거운 하루를 좀 기대해 보고요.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희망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좋은 성과 올리시기 바라고요. 저는 장중시황 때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